키 작은 부모님들께서 운전하시는 경우가 있으시겠죠? 안전벨트는 약 140cm의 성인 이상부터 이 안전벨트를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되어서 나옵니다. 최소 140cm 정도면 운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장이 140이더라도 다리 길이라든지 상체 길이, 신체 사이즈에 따라서 불편을 또 겪을 수가 있습니다. 신장이 작으신 부모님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운전을 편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동차를 고르실 때 바닥에서 지상고가 낮은 차를 좀 찾아보세요. 그리고 전고, 지붕 높이가 높은 차들을 선택하시면 이 windshield 유리가 커지게 되고 시야가 좋아집니다. 그리고 승하차 하실 때 타고 내리기가 편하시겠죠. 그리고 차량에 탑승해서 시트를 당겨주시고 높여주시거나 낮춰주시면 되겠는데, 기본 전제는 발의 뒤꿈치가 밑에를 지지한 상태에서 브레이크 페달을 완벽하게 밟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등받이 각도는 너무 앞으로 당겨서 위치하지 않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운전할 때 시야를 넓게 해야 되거든요. 앞으로 당기면 시야가 좁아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충돌 사고 시에 에어백이 터지게 되는데, 이 에어백이 터지는 공간을 마련해 줘야 돼요. 이 스티어링 휠의 에어백과 내 얼굴의 거리가 최소 25cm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야 됩니다. 틸팅과 telescopic이 되는 차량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안전벨트에 어깨벨트가 있습니다. 이 어깨벨트를 내 어깨에 가장 가깝게 맞춰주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위아래로 안전벨트가 높이 조절이 되는 차들은 최대한 낮춰서 어깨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페달들이 있습니다. 신장이 작은 경우에 다리가 더 짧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경우에는 우리나라에는 거의 팔지 않고 있는데 구글이나 아마존에다가 pedal extender for shorter driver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페달에 약 한 5cm에서 10cm 정도를 높이 부착할 수 있는 확장 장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페달 extender를 달게 되면 다리가 이만큼 짧아도 밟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상체를 안전하게 위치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신장이 작은 부모님들이 안전하게 운전하기 위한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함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